반갑습니다. 갱자TV 갱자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어, 최근에 또 보디빌딩계에서 약물과 관련해서 또 이렇게 안 좋은 이슈가 또 연일 터지고 있습니다. 자, 그와 관련해서 대한민국 보디빌딩계의 레전드이신 이 김준호 선수의 주관 아래 또 이렇게 라이브에서 토론하는 모습이 또 보여졌습니다. 어, 그 영상을 보고 어, 저도 십칠 년 동안 트레이너로서 피트니스계에 종사한 이 또 종사자로서, 그리고, 어, 보디빌딩 대회에 참가했던 그리고 참가하는 참가자로서, 어, 그리고, 어, 또 보디빌딩을 사랑하는 팬으로서, 어, 제 생각을 얘기하고자 합니다. 어, 제가 보디빌딩을 시작했던 이천칠 년도에는 대한민국의 프로 보디빌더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실업팀
이 선수로서 이제 실업팀으로부터 연봉을 받으면서 전국체전에서 어, 성적을 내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을 하는 그런 시대였거든요. 어, 그때 당시에 지금 레전드로 불리시는 미국에서 지금 활동하시는 강경원 선수나 그리고 뭐 이진호 선수, 그리고 뭐 오경모 선수, 그리고 뭐 또 박경모 선수, 조왕붕 선수, 어, 이런 기라성 같은 이 선배님들을 볼 수 있는 무대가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바로 한국의 올림피아, 그리고 별들의 잔치라고 불렸던 전국체전 무대거든요. 어, 당시에는 이제 보디빌딩을 하고 그리고 이제 보디빌딩 대회에 참가하는 선수들의 거의 대부분의 목표는 이제 실업팀에 들어가는 게 목표였어요.
그래서 이제 제 주변
친구들이나 사람들이 저한테 아니 그 대, 보디빌딩 대회는 상금도 없는데 뭐 뭐 한다 나가노, 그렇게 먹을 것도 못 먹고 어, 니 그 술 좋아하는 술도 못 먹고 그렇게 고생하면서 뭐 한다 나가노, 이렇게 막 이해 못할 때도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실업팀 선수가 되면 당당하게 연봉 받으면서, 어, 운동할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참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그때는 어렸을 때니까 그런 이제 포부가 있었어요.
어, 그 옛날
날이지만, 어, 그때도 전국체전 무대에 이 약물을 쓰면서 무대에 오르시는 선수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뭐 약물 정지돼, 아, 약물이 이제 그 검사해서 이제 걸리면 이제 자격정지 이 년 받고, 그럼 이제 이 년 뒤에 다시 복귀하시는 거예요. 어, 이제 뭐 그때는 약을 써도 사실 협회에서, 어, 좀 묵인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냥 이제 뭐 눈 감아 주는 거죠. 지금은 뭐 어떻습니까? 전국체전이 시범 종목으로 강등이 돼서, 어, 이제 퇴출의 위기에 놓여 있죠. 그 수많았던 선배 보디빌더 분들의 영향으로 지금 이제 전국체전에서 운동하시는 후배 보디빌더들은, 어, 연봉을 받지 못하고 운동하는 신세가 됐습니다. 이제 시간이 흘러서 현재는, 어, 에스엔에스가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매니아층만 확보하고 있던 보디빌딩이 대중들에게도 이제 많이 알려지기도 했죠.
그리고 이제 내추럴 보디빌딩의 시장도 점점 이제 발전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많은 외국 단체
단체들이 이제 한국에 들어왔고, 그리고 또 사설 단체들이 많이 생겼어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나갈 수 있는 대회 폭이 굉장히 많이 넓어졌습니다. 그만큼 입상을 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생겼죠.
좋은 점은
입상을 이제 많이 하니까 선수로서 커리어 아니면 트레이너로서 커리어에 이제 내가 커-, 쌓을 수 있는 커리어가 많이 생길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것이고, 나쁜 점은 이제 뭐 조그마한 대회 하나 나가서 일 등 했는데 마치 내가 어, 대단한 선수인 것처럼 하는 사기꾼도 많이 생기고, 새로 생긴 단체는 이제 종목이 요즘은 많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종목이 많이 생기고 또 중복 출전도 가능하게 해서 최대한 참가자들로부터 참가비를 많이 받고 그리고 수익을 많이 내려고 하죠. 근데 그에 비해서 대회 운영은 미숙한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참가비를 지불하고 무대를 위해서 준비하는 선수들을 위한 이 선수 대기실은 터무니없이 좁고 불편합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티켓값은 또 비싼지, 또 선수 대기실에 선수를 보기 위해서 가려면 오만 원을 내야 돼요. 입장권이 오만 원이에요, 입장권이. 어.
근데 그렇게 해서 돈 내고
들어가도 생수 하나 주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선수 대기실에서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이제 나가라 하더라고. 선수 아니신 분들은 나가세요. 그리고 이제 뭐 입장권을 사세요. 이래갖고 어떤 저 사람이 그 선수 대기실 들어오는 입장권 얼만데요? 이러니까 오만 원입니다 이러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분이 에이씨 뭐 오만 원이 나오노 안 몰란다 이러면서 이제 나간 경우도 있었어요. 아예 대회를 안 보고 직관을 하지 않고.
어 제가 저번에
또 한번 영상에서 언급한 적이 있는데, 저는 보디빌딩을 스포츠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어, 저는 보디빌딩을 쇼라고 생각합니다. 운동을 수단으로 해서, 어, 잘 가꾸어진 몸을 무대에서 관중들에게 보여주는 쇼. 쇼가 발전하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관중이 많아져야 되겠죠. 근데 지금 막 열리는 보디빌딩 대회장 가보세요. 거의 선수들 다 지인입니다. 아니면 협회 측 지인. 어, 거의 지인 장사예요. 예전에 별들의 잔치라고 불리었던, 어, 그런 우리 대한민국의 간판 보디빌더 스타들을 볼, 한 자리에서 볼 수 있는 무대는, 어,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미국 올림피아 보세요.
미국의 올림피아 대회 열리면 이 스타 보디빌더들을 보기 위해서, 그리고 또 그때 맞춰서 열리는 이런 피트니스 박람회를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옵니다. 돈을 내고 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거는 돈을 내도 내가 가치가 있잖아요. 막 이제 프로 보디빌더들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박람회가 열리니까 또 내가 피트니스 뭐 이런 산업에 또 한번 구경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어, 대한민국 보디
보디빌딩이 발전하려면, 어, 이러한 방법들을 좀 고안하거나 아니면 벤치마킹을 하거나 해서 음, 관중을 모을 수 있는 어, 그런 대회가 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역할은 어, 지금 현재 보디빌딩 우리 선배님들께서 좀 해주셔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제 뭐 세계적인 프로도 되셨으니까 세계 무대에 나가서 이렇게 뭐 개인적인 성적을 내시는 거, 뭐 물론 그것도 중요한 거 압니다. 하지만 어, 이전에 선배님들께서 전국체전 대회를 준비하시면서 실업팀으로부터 받으셨던 그 연봉은 국민의 세금으로 된 겁니다. 아시죠? 어, 그리고 아카데미 차리셔가지고 어, 수강생들로부터 이렇게 몇백씩 받으시면서 이제 또 어, 살림살이가 좀 나아지셨으면 어, 본인의 개인적인 이런 뭐 좀 커리어보다 어, 후배들의 앞길을 좀 틔워주시는 역할도 좀 해주시는 게 어, 바람직한 선배님으로서의 면모가 아니겠습니까? 어, 많은 선배님들께서 어, 앞으로 우리 보디빌딩을 하는 후배들이 좀 더 대중들에게 다가가서 인기를 얻을 수 있도록 음, 좀 많은 선배님들께서 좀 힘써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시지.